중국이 자국 제약업체 시노팜의 코로나19 백신을 승인한 가운데 중국 백신 전문가가 심각한 부작용 우려를 제기하고 있습니다. 중국 시노팜 코로나19 백신이 지난해 12월 30일 조건부 출시를 승인을 받고 대대적인 접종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불과 며칠이 지나 1월 5일 상하이 질병예방센터에서 예방접종을 담당하는 의사 타오리나는 백신 부작용이 73종에 달해 단번에 세계에서 가장 안전하지 않은 백신이라고 할 수 있다는 글을 중국판 트위터인 웨이보에 올렸습니다. 의사인 그는 최신 전자버전으로 백신에 대한 설명서를 입수해 볼 수 있었고 부작용과 이상 반응을 읽어본 뒤 놀라서 숨을 가다듬어야만 했습니다. 일상적인 반응 외에 고혈압, 시력감퇴, 미각상실, 월경지연, 요실금 등 심각한 부작용이 다수 포함되어 있었고 이러한 이상 반응은 지금까지 전무후무한 것으로 세계 수준을 초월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게시물은 많은 관심을 끌었지만 당일 곧 전부 삭제되었고 설명서는 더 이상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시노팜 백신에 대한 의혹이 제기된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중국 의약품 당국은 시노팜 백신을 승인할 당시 노인에게 우선 접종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러나 며칠 후 60세 이상은 사용을 배제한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이와 같은 중국 당국의 번복은 중국산 백신의 안정성과 효능을 의심하게 합니다. 대만 생물의학과학연구소 허메이샹 박사는 현재 백신이 충분한 수치로 안전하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는지 의심해봐야 하고 앞서 중국에서 이미 여러 차례 백신 사고가 났기 때문에 맞을까 말까 고민하는 사람이 많다며 중국산 백신의 안전에 의구심을 드러냈습니다. 또한 바이러스에 취약한 고위험군인 노인에게 사용할 수 없다면 과연 이 백신이 누구를 위한 것이고 정말 효과가 있는 것인지 그 효용성을 생각해 봐야고 하였습니다. 중국인들 또한 자국의 시노팜 백신에 대한 불신감을 드러냈습니다. 변호사 황 씨는 상황이 긴급하고 전염병 상황이 대단히 빠르게 확산되고 있다고 해도 저는 당분간 접종하지 않겠다면서 거부감을 드러냈습니다. 에포크타임스는 장수성 전장시의 백신 접종 현황을 파악하는 긴급 통지를 통해 현지 준공기관 관리들은 한 명도 지원하지 않았다고 보도한 적이 있었습니다. 또한 상하이 양푸중의병원에서는 의료진 10명 중 9명이 중국산 백신 접종을 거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중국의 소식과 임상실험에서도 백신의 효능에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12월 중순 자유아시아 방송에 따르면 세르비아 남부에 있는 텐진전력건설 직원 300명이 코로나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들 대부분은 중국에서 온 직원으로 이미 시노팜 백신을 접종받았음에도 소용없었습니다. 아프리카 앙골라의 한 중국 국유기업에서도 중국인 직원 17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는데 이들 역시 출국 전 시노팜 백신을 접종받았습니다. 브라질에서 진행된 3차 임상시험에서 1명이 사망하는 사건이 발생하였고 페루에서는 우선 접종 대상자가 다리 마비 증상을 보여 임상실험이 중단되었습니다.
시노팜 백신의 안정성 문제가 불거지고 있는 가운데 지난 12일 시노팜 리즈밍 회장과 리후이 이사가 돌연 사퇴했고 다음날 시노팜 홀딩스의 주가는 1.32%, 시노팜 주식회사의 주가는 5.81% 하락했습니다. 중국 백신 안전 문제에 대해 보도해온 평론가 마쥐는 시노팜 임원의 사임은 그동안 과대평가해온 중국산 코로나19 백신의 성능이 좋지 않다는 의미일 수 있다고 추측했습니다. 이미 중국인 100만여 명이 시노팜 백신 주사를 맞았습니다. WHO 국제발병 및 대응부서 의장인 데일 피셔 싱가포르 국립대 교수는 CNBC 방송과의 인터뷰에서 긴급 상용 허가를 통해 백신 프로그램을 확대하기 전에 임상 3상 관련 분석을 기다리는 게 정상이라고 지적하였습니다. 피셔 교수는 최종 임상 결과도 없이 이렇게 대량의 백신을 시행하는 것은 종래의 방식이 아니고 서구에서는 용납할 수 없는 일이라고 꼬집었습니다. 가천대 길병원 정재훈 교수도 중국 제약사의 백신을 평가하기 위해서도 무작위 대조군 3상 연구 결과가 필요하다. 러시아의 경우에는 예전부터 백신 개발 또는 생물학 무기 연구가 많은 편으로 생물학적 기술에 신뢰가 가는 요소들이 있지만 중국의 경우 백신에 대한 연구 결과나 프로토콜 등 정보가 부족하므로 중국산 백신은 러시아 백신보다 더 보수적으로 봐야 한다고 메디칼 업저버에서 밝혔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